오십 대 남자분이 치아 이식을 하고 싶다고 내원했습니다. 이 치아를 살릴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이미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심하게 망가졌죠. 다행히 뒤쪽에 사랑니가 있지만 오십 대의 나이는 치아 이식을 하기에 적당한 나이는 아닙니다. 다행인 건 이 환자분의 사랑니 상태가 상당히 좋았고 무엇보다 환자분이 자연 치아를 살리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했습니다. 이 환자분은 하늘이 도왔는지 치조골 상태와 치아 상태가 매우 좋았습니다. 이식을 한 직후의 모습인데 이 부분들을 잘 봐주세요. 사랑니 이식은 아무리 잘해도 이렇게 치아와 치조골 사이에 빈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십 개월이 경과한 모습인데 아까 그 빈 공간이 치조골로 잘 재생된 모습이 관찰됩니다. 이 치조골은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자연 치조골이기 때문에 환자에게 제일 좋죠. 현재 환자분은 매우 편안하게 잘 사용하고 계시고 입안을 봐도 이식한 치아인지 구분하기 힘듭니다. 치아 이식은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할 수 있는 까다로운 치료이지만 해당이 된다면 시도해 보는 걸 추천합니다. 본 영상은 참고용이며 모든 진료는 실패 가능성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치과 치료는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